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사이즈 구조 잘 나온 쓰리룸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여기는 신혼부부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리는 구조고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는 넓은 사이즈의 쓰리룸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일 호선, 칠 호선 도봉산역, 네, 도보로 한 팔백 미터 위치에 있고요. 근처에 이제 은행, 병원, 편의점, 네, 먹자골목까지 네, 편하게 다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도봉산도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께도 굉장히 추천드리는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내부 한번 저랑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이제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거실 공간 보시면요, 약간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반대편 끝에서 보여드리게 되면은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연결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의 사이즈보다 굉장히 넓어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티비 아트월로 사용하시면은 대형 벽걸이 티비 충분히 크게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소파 아트월이 따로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다가 이쪽에다가 삼 인용 소파 놓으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놓으시거나 아니면 이쪽에다 파티션을 설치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창도 이렇게 크게 통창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간접 조명 이렇게 쭉 들어가 있는 우물형 천장 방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운라이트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거실 끝에서 보시면 주방 공간 보이시죠? 네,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 보시면요, 기역자형 주방으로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도 상당히 많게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사 인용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고요. 보조 인덕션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음식 같은 거 계속 중탕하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스레인지 삼 구 들어가 있어 도시가스 이용 가능하시고, 환기창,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대형 싱크볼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전자레인지랑 밥솥 놓는 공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자리, 양면 냉장고 두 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다용도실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직사각형으로 폭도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보일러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수전이 있기 때문에, 수전 어디 있죠? 이쪽에 있습니다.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 건조기 놓으실 수 있고, 전동형 빨래 건조대, 환기창도 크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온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도 이렇게 네, 사이즈 알맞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네, 첫 번째 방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면 딱 좋을 만한 사이즈고요. 침대 책상 놓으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좀 숨이 차네요. 네, 집이 보여줄 게 많아서 그런지. 네, 안방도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공간은 부부 침실로 사용하시기 사이즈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등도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 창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붙박이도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안쪽 보시면요, 이렇게 비밀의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확장 공간인데 여기를 딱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잘 꾸며놨어요. 네, 이렇게 정말 넉넉한 드레스룸이죠. 서울에 드레스룸이 안방 찾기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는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부부 욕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간단한 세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나가서 좌측에 또 이제 방이 있습니다. 네. 요 방은 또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녀분 방으로 딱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천장에 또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메인 욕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메인 욕실 보시면은 메인 욕실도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타원형 거울, 젠사이 선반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장, 세면대, 비데 양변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서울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구조 좋고 사이즈 좋은 쓰리룸, 네, 신혼부부 여러분들 넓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자녀 있으신 분들도 여기 초등학교도 가깝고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어, 여기 굉장히 지역적으로도 조용하고 안전하고 네, 추천드리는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집 문의하실 부분 있으시면 우측 상단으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